근데 램램은 top 말고 다른 라인 아예 연습할 생각이 없는 거야?
아니?
미드, 미드.
민규 원딜도 잘해.
에이.
한 번도 못 봤는데?
아니야?
민규 원래 원딜 유저였어 난.
아 진짜로?
뚜띠님이 아니라는데? <laughs>
투타로 시작했어
아 거...
어?
민규.
근데 그것마저도 요들이야?
어 램램 한번 원딜 한 판 go? 이번 판?
아니요. 원딜은 다음에 할게요.
아, 싫어.
왜 둘 다 싫어해? 남...
어?
아.
인베 가요, 인베.
그럴 수 있어요?
아, 저 진짜 잘 끌어요. 인베, 인베 저 자, 장난 아님.
근데 인베 나쁘진 않은데? 바이가 선큐 찍긴 존나 부담스럽긴 해 정글.
쟤네 일 렙 자르반이 좀 구지긴 함.
저 진짜 인베 장난 아님. 왜 위로 안 오지? 어?
똑같, 똑같은 거예요.
아무데로나 가면 돼.
아무데랑 상관없어.
앞, 앞장 앞장.
그럼 먼, 먼저 가면 됨 그냥.
알았어요.
고.
오케이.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
고.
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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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고 끌어.
아니야! 보이면 끌 거야.
끌어 끌어 끌어.
아, 저만 쏘면 돼.
아, 나만 먹었어.
와 근데
와 진짜 저거 벽 넘어갔으면 못 잡을 뻔.
구구르비 뭐. 일 렙 싸움 저요?
끌면 아무나 끌면은 괜찮긴 해. 근데
끌었잖아요.
근데 끌고 그 부시에 와드를 해줘야지 제가 때리죠? 그럼 이, 이렙 끌기.
오케이, 오케이.
선생님 많은 걸 바라지 마세요.
왜? 또 끌었는데? 아니, 이걸 못 잡아줘?
어 나쁘지 않은데? 잡지 잡지.
고바. 고바, 고바 잘한다니까, 대체.
아 근데 저 럭 근데 저 럭스 뭐냐 쟤?
왜 내가 원딜인데 그러지 못했어?
제가 잘한 거예요. 끌었잖아요.
아, 죽은 게 라님이 아니라 레트였구나.
응?
어 맞아.
일단 쿵쿵쿵쿵쿵.
아, 나 내 옆에서 죽은 사람 라님.
궁 없어, 궁 없어. 궁 이제 있어.
어라?
밖으로 꺼냈어.
나이스. Good.
Good.
아니 나은님 킬뎃 일을 달성해버린 거예요?
그게 뭔 소리지?
에? 아, 아니에요.
바보야 그냥 얘기하지 마 그냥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게 뭔데? 나 아직 일 킬 못했는데?
일 킬 하자, 일 킬 하자, 화이팅!
어? 어? 파이팅! 어?
바보야 그냥 얘기하지 마.
왜지? <laughs> 바보 아니야. 억울해.
알아서 피해봐. 내가 밑에서 진 한번 끊어볼게.
밑에 럭스 간다.
진 끊어놨어요.
럭스 잡았고. 럭스 이거 살아나는 거?
장 조심.
잡았고.
장로 먹으면 돼요 저희.
넷, 넷,
와드만 지어주시. 저희 바위 위치만 찾으면 되거든요. 딜 중지하라 하면 그냥, 그냥 딜 중지하셈.
넷,
딜 중지 하지 마셈. 바위 먼저 잡고. 바위 살아났음. 조심하셈.
넷. 아! 나 살아났다.
와, 씨. 이거 또 살아난다.
근데 오면 살아나.
아이고, 어떡하지?
내가 이거 해줄게.
괜찮 괜찮.
이거, 이거 먹죠?
금방 죽어, 금방 죽어.
이거 먹죠? 사타 이용해서 먹으셈. 사타 이용해서. 어, 얘 왔어
어우 다행.
그...
왔어 왔어. 와보셈.
자, 이제
아이고 죽었네.
아 이거 궁이 왜 안 써줬지 나?
아깝다.
빨리 갔다 오셈.
오케이.
와, 뭐야, 왜 이렇게 세?
저 죽었음?
와, 뭐야 진짜?
지린다. 두 방에
어, 얘
쟤.
죽었어.
점멸까지 뺨. 얘 점멸까지 뺨.
어 근데 저 상태에서 스펠도 써지네? 우리 그럼 바론 가면 되지 않나?
bottom 밀면서 내려갈게요.
아, 깜짝이야. 아니, 와드하러 갔다가. 잉.
응?
어? 아니. 코렛트 살려!
근데 그거 죽을걸요? 지금 그...
아, 나 벽.
아, 예.
잡긴 했어.
이게 뭐야?
아니, 어디다 쓴 거야, 나 이거.
민규 형, 내가 살려줄게.
좀비 가요! 좀비 가요! 전 죽여요.
아 뭐야 이게 자. 아 미안.
내 눈에!
<laughs> 나 좀비 오빠. 아항. 아, 나 좀비를 생각 못했다. 나 나도 저 용을 잘 몰라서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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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나이스.
방금 카이사의 슈퍼 플레이 어땠음?
바빠서 못 봤어.
적을 흔들어 놓는.
<laughs>
나를 죽이는 건 봤어.
제 캐리인데요.
<laughs>
아 마지막에 잘했잖아요 딩두님.
맞는 말인데?
인정 좀.
뚜띠님 캐리 맞는 듯?
제 캐리인데요? 딜량 보시면 제 캐리라고 하실 듯?
아니 근데 저- 아 근데 램램님
와.
안 게임 맞아?
램램 뭐야 근데?
혹시 나님하고 손잡고 뭐 야식 먹고 왔어요?
<laughs> 뭐
아, 말들이 많으시네.
아니 그 진짜 쥐야
대박이긴 하네.
와.
뭐야.
<laughs>
<laughs> 제가 잘한 거예요.
나님 이번에 뭐 보여주실 거예요? 저 게임하다 나가면서 죽는 것까지는 봤거든요.
네. 다음에 이번에는 노틸러스?
예.
저 노틸러스 안 한 지 거짓말 안 하고 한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은.
뼈는 형편없는 부품이다.
그러면은 누가 블리츠브레이크를 <laughs> 누가 밴했어?
아, 재현이 형 좋은 선택이야.
<laughs>
하고 싶은 거 하세요.
아, 진짜요?
블리츠만 아니면은.
진짜 진짜요?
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.
어? 근데 나은님 전판 럭스가 잘한 거지 나은님이 잘한다는 보장이 있을까요?
나, 나 순간 숨이 턱 막혔어 지금.
아, 아, 레오나, 레오나.
<laughs> 나 딩도 아무 말 없는 것도 존나 웃기네.
아니 지금 숨 멎은 거 아니야?
럭스 보고
저분 말이 없는데. <laughs> 김뚜띠가 죽었다.
영을 받들겠습니다.
반픽이요 답.
<laughs>
<laughs> 준비됨.
깝쳐봐.
세나 세나.
자크 여기, 자크 여기, 자크 여기, 자크 여기, 자크 여기, 자크 여기야.
잡을 수 있어! 잡을 수 있어!
오고고.
빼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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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삼.
자크 자크.
저 힐 있음 힐 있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모습 보여주지 마셈.
야. 어?
얘 먼저.
오케이. 와, 나이스야요.
자클까지.
아니 나은님 저랑 할 때는 왜
어? 그?
원딜 차이.
원딜 차이.
대박했다 진짜.
<laughs> 와드 와드 여기 와드 와드 좀 쳐야 돼.
천천히 천천히 해도 됨.
저 궁 생겼음.
공 박아 박아도 될 들어.
어, 어, 어?
그냥 어거지로 잡긴 했다.
아, 원딜 차이. 네.
카사딘 내려가.
아, 제 비전 왜 이렇게 늦게 맞아? 내가 궁 꽂았으면 아야.
레트야.
아 얘네
음.
어.
근데
어, 나로 잡아주세요.
나, 아, 그.
아 근데 시야가 있었구나.
위, 위에 봐주죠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한 대. 아, 오, good.
뒤에
이거 근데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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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자크
자크 들어온다.
스턴 걸었는데?
나이스.
응. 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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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.
저 살아나요?
Good.
헐.
아이고, 쟤 왜 살나요? 꿀라면 먹어야지. 두 개 드실래요?
네, 베인이 용 치고 있는데. 아, 용이나 쳐.
아니요, 드세요. 아, 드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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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셈.
<laughs> 아, 왜? 이게?
그걸 또 먹어? 그냥 되지 않냐?
아, 아, 왜? 아, 먹으라면서.
Later.
저 완전 아래 있는 거 알고 계시죠?
음, 맛있다. <laughs>
그 다 처먹네, 다 처먹어?
어림도 없다.
한 대.
전화 걸었음. 저거 저거 뭐냐 쟤. 아, 맛있다.
더블 킬. 와.
집에 가야지.
뒤를 다 넣었는데 킬을 못 먹네, 이런 씨.
얌. 어! 어, 가져야 된다.
텔 한 번만. 어, 잘했다.
응. 궁 잘 꽂았어.
맞아. 자르반 궁 잘 꽂았어.
나, 나.
아, 자르반.
카사딘 어디 있냐?
나.
자르반.
나.
자르반.
자르반 활짝.
이주궁 나와요.
허허.
피하세요.
야.
피하라니까.
아유.
아유, 알려줘도 그냥 다 맞네.
으유, 으유, 으유.
누구?
에휴, 카레가루 그냥 맞는 거 봐라. 에휴.
램램.
재현아, 근데 은근슬쩍 먹는 거 뭐임?
게임 끝낼 수 있겠는데?
와, 나 방금 궁 잘 꽂았다. 진짜, 진짜 비전 예측 good.
뭐 했는데요?
저기요, 솔직히 다른 사람 몰라도 티모님은 하지 맙시다. <laughs>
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.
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
나은이면 진짜 안 돼요.
불안돼요.
아니면 안 되긴 해.
<laughs> 쟤 자크 뭐해?
팀원은 그런 말 하지 맙시다.
너무 쉽다.
아, 오늘 오늘 뭐 블루도 뺏기고 푸날부리도 뺏기고 <laughs> 다 뺏겼네.
쉽네.
램램 존나 웃긴 게 처음에 영영영일 때 마우스 소리 그냥 거의 프로게이머인데 조용해서 보면 똥 싸고 있어. <laughs> 마우스 소리랑 함께 전투력이 사라져. <laughs> 개웃겨.
아니.
아, 다음에 이거 레트랑 이거 라인전 한번 사야겠는데 안 되겠네.
그럼 수고하셨어요. 다들 빠이빠이.
<laughs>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어.
빠빠이.